안녕하십니까. 우리 한국해사포럼은 작년 오월에 해양수산부로부터 인가를 받은 사단법인입니다. 우리가 한국 해운을 재건하기 위해서 몇 년째 애를 쓰고 있습니다만 해운산업 공통의 주요 이슈에 관해서 의견을 제시하고 해운산업 환경이 변화되는 것에 대한 공통의 대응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서 설립되었습니다. 윤민영 박사님이 회장으로 계시고 해운업계뿐만 아니라 선박금융, 해상법, 해상보험, 조선, 터미널, 해운 언론, 선박기술, 선박관리 등 해운업과 관련한 분야들을 망라한 서른여섯 분의 전현직 전문가들을 회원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매월 조찬회를 열고 있고요. 일 년에 두 번씩 공개 포럼을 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오월에 열리는 공개 포럼은 오월 이십일일 금요일 오후 세 시부터 약 두 시간 반 동안 여의도 해운빌딩 십 층에서 열리게 됩니다. 이번 공개 포럼의 주제는 부산 신항의 운영 시스템 발전 방향인데요. 비피에이의 진규 실장님께서 주제 발표를 해주시고 전 비피에이 사장이신 우혜정 사장님께서 좌장을 맡으셔서 비씨티의 이상식 사장님, 에이치엠엠의 윤상근 상무님, 머스크의 박재서 대표님, 그리고 해양수산부의 박영호 항만물류기획 과장님께서 토론자로 출연해 주십니다. 네, 이번 우리가 공개 포럼의 주제를 부산신항의 운영 시스템의 발전 방향으로 잡은 이유는 부산신항은 전체 하역 능력은 충분한데 소규모 다수 터미널 체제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어떤 터미널은 밀리고 있고 어떤 터미널은 놀고 있고, 그래서 다른 터미널에서 하역을 하면 하역 비용이 추가로 발생하고 그런 비효율이 상당하다. 또 한 가지는 케이에스피의 인트라아시아 선사들의 선석을 확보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부산 신항의 효율적인 운영이 필요하다는 차원에서 이번 주제를 공개 포럼의 주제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비피에이가 통합 운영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했었는데 그 주장을 좀 더 자세히 들어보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공개 포럼은 여의도 해운빌딩 십 층에서 이십일 일 오후 세 시에 열립니다만 동시에 유튜브로 생중계됩니다. 유튜브에 보시면 왜 맨 오른쪽 우측 상단에 그 돋보기 같은 모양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BAY연구소, B A Y 연구소 이렇게 시간에 맞춰 들어오시면 우리 포럼을 생중계로 시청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유튜브 채팅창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의견이나 제안을 주시면 그 제안들이 토론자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그날 오월 이십일 오후 세 시 유튜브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